네. 가족. 안녕하세요. 아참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좀 뵙습니다. 참 제가 이렇게 또 나오자 한 것은 정말 간만에 옛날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이야 정말 옛날에 정말 에피소드가 한제 기억으로는 한한백 끈 이상은 더될거예요 근데 한가지만 또 오늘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야 옛날에 제가 마트에 근무할 때 크레임이 걸렸어요 크레임이 걸리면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크레임은 뭡니까 유통기간경과 불량상품 뭐 이렇게 그렇게 걸리잖아요 근데 저는 유통업에 근무를 하니까 그런 크레임은 이, 다 일을 해줄 줄 알았는데 고객 여러분들은 전혀 이해를 해 주지 않아요 어떻게 했어요? 날짜 지난 일배식품이 일배식품 아세요? 일배식품은 뭐 우유, 냉장 이런 게 일배식품인데 제가 그때 크림 걸린 당시만 해도 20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일배 부문장, 주류 부문장, 식품 부문장 이렇게 다 부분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영업이 좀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부문장 여러 부문장을 맡게 돼요 책임자죠. 그렇게 그러니까. 아이 크레미 걸리면은 밑에 뭐 이렇게 이렇게 서버들이 가고 해야 되는데 아이하면 서버들이 없잖아요. 그 책임자는 제가 가야 되아에 우유가 어린애들 먹는 그, 그 그게 이제 날짜가 지난 게그 일일 다못 봐요. 그 많은 제품을 어떻게 일자로요? 근데 이제. 그, 우리 책임이죠. 이래다 봐야 돼. 근데, 동기간 지난 걸 팔았어요. 팔면 안되않아요 상식적으로. 근데 팔았어요. 그게 그래 걸리지 않아요. 사갔어요. 애가 그걸 먹었어요. 배탈이 났다는 거요. 전 개인적으로 배탈이 나지 않아요. 뭐. 하루 이틀 지난 상품, 냉장고에 나 절대 배탈이 나지 않아요. 근데 유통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배탈이 났다 우이고 병원 갔다 하고 이래서 전화를 해서 부르는 거예요. 근데 20년, 20년 전 이야기입니다. 갔어요. 제가 사죄를 했어요. 사실은 딱 보니까 그두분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고 저도 애를 키우고 있는 사람이었어요. 저한테 삿대질을 하면서, 당신, 뭐, 책임질을 하면서, 근데 제가 볼 때는, 멀쩡해요. 근데, 병가갈 배탈이 났다고 막, 네, 막, 집에 가는 게 뛰어다니고, 막, 놀러다니고 이래요. 아니, 내 환자, 아니, 보니까, 애 멀쩡한데. 유통기 하루 지나간 거 먹어도, 아무 이상 없는데. 생각해보세요. 유통기간 하루 지난 거 사, 우리 판 거는 잘못 있어요. 인정을 해요. 제가 이렇게 사정을 했어요. 젊은 부부들한테. 그때 그 집에 갔는데, 남편, 마누라, 그 싸모, 전화 싸모, 그 엄마, 아버지까지 같이 살더라고. 근데, 네 명이서 저한테 공격을 하는데, 근데, 어르신들은 공격하는 건 이해하겠어. 근데, 젊은 부부한테 공격을 해. 내 자식, 아니, 내 아들, 딸이 지금 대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니는데, 보니까, 이게 초등학교, 유치원 다닌 부모예요. 찻디들 하면서, 20년 전 이야기지만, 지금 돌이켜보면, 야, 지금 그 사람들 만나서 잘 살고 있나, 한번. 야, 내가 먹고 살라다 보니까 이렇게 참 그거 가서 빌었지. 성질 같아서는 내가 그거 다 때리고 부수고 싶었지. 성질 같아서는 그 당시에는 진짜 내가 다 때리고 부수고 해서 간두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해서 간둘 수 없잖아요. 그래서. 내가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 참 세월이 지났지만 뭐그 사람들 어떻게 자식이 지금 아마 최소한 중학교 이상 갔을 건데 어떻게 산지 모르겠어 내가 말하나 이말 참에 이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 그런 것도 좋는데 아이그 사람들 잘살지잘 잘 살겠죠 참 많습니다 또 이타는 또 하죠 <laughs> 반갑네요.